김포시 하성면에 위치해 있는 소형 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 제조장으로 신축 건물입니다. 대지 326평에 건물은 53평으로 마당이 넓은 편입니다. 2차선 인근에 있으며 츄레라 진입이 가능합니다. 건물 높이는 처마 기준으로 7m이며 전기는 10kW입니다. 화장실은 건물 내부에 있습니다. 마당은 아스콘으로 포장돼 있어 깔끔합니다. 가격은 평당 270만원으로 총 8억 8천만 원입니다. 추가 궁금하신 내용은 화면 상단에 표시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친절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